네, 오늘 벌써 10회입니다. 22회에서 10회가 지나간다는 것은 많이 했다는 건데요. 이제는 당신이 말하는 요지가 뭔지 좀 알겠어? 이렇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제목은 멋져요! 엄지척 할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진행해 보겠습니다. 1951년에 셔츠 광고 모델이 검은 안대를 착용했습니다. 검은 안대는 한쪽 눈을 잃은 사람들이 사용을 하는 거지 않습니까? 궁예가 그렇게 했잖아요. 근데 이렇게 화이트 칼라의 멋을 뽐내는 모델과는 그 검은 안대가 어울리지 않을 것 같죠. 무사 같은 개념이잖아요. 안 어울릴 거라고 생각했지만 이 광고의 컨셉은 뭐였냐면은 특별한 이미지를 부각하자는 거예요. 왜 화이트 칼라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앉아서 글이나 쓰는 그런 사람이냐? 아니다. 이런 사람들도 굉장히 남성미 넘치는 그런 아주 활달한 아주 좀 이렇게 카리스마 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 이런 컨셉이었어요. 그것이 적중을 했어요. 그 당시 셔츠가 여러 회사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광고 회사에 이 모델을 보고 나서 이 회사의 셔츠만 소비자들이 선택할 수 있었던 거였어요. 사람들은 그것이 장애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아, 뭔가 달라. 아, 그게 그거가 아니라 가가가가가 아니라 아, 확실히 다르구나 이렇게 생각했던 거예요. 그래서 소비자의 선택을 받는데 이 검은 안대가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는 거죠. 자, 이것은 산업재해로 장애를 갖게 된 아빠가 기립형 전동 휠체어를 이용해서 딸의 손을 잡고 신부 입장을 하는 장면입니다. 당당한 모습의 하객들은 그 사람이 장애인 아빠라는 것보다도 야, 로보캅 아빠다! 이런 인상을 남겼다고 합니다. 뭐 이런 거 사진을 보고 좋게 느껴주실 분들도 있지만 뭐 굳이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하는 생각을 하실 분들도 있지만 그것은 뭐 취향 문제니까요. 뭐 무엇이 옳다 그르다 하실 수, 내가 말씀드리긴 어렵겠지만 사람에 따라 다르다는 겁니다. 아, 휠체어 장애인이구나 보다는 로보캅 아빠구나 이런 얘기가 나왔을 때 이미 이미지는 그런 쪽으로 가고 있었다는 거죠.
자, 이 사진은 어떠세요? 가슴으로 낳은 아이라고 밝혔죠. 수영선수로 성장한 김세진 군입니다. 방송을 할 때 아주 많이 만났었어요, 이 어머니를. 그리고 세계적인 명강사 닉 보이치치가 같이 포즈를 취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정말 빛이 납니다. 누구 장애가 뭐 더 심하다 안 심하다 이것이 아니라, 아, 어머 이 사람 둘이서 참 잘 어울리네, 이런 생각을 갖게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것은요, 석창우 화백이 성경 필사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요즘 세계 기네스북에 도전할 수 있을 정도로 많은 그런 기록을 지금 쌓고 있으세요. 근데 이 포스터 정말 화가로서의 포스가 장난이 아니세요. 멋이 물씬 풍겨나서 팔이 왜 없지? 이거보다도 야, 석창 화백이 이렇게 멋있었어. 우리가 아는 사람이니까 그렇게 우리가 안 멋있게 볼 수도 있잖아요. 근데 멋있는 거예요. 확실히 달라. 뭔가 다르네. 내가 아는 그런 모습이 아니네. 내가 늘 보았던 모습이 아니네. 이렇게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2019년 미국 토니상의 여우 조연상을 받은 알리는 휠체어를 사용하는 뮤지컬 배우인데요. 상을 받았어요. 그리고 나서 수상소감에 우리는 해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해요. 장애 때문에 겪었던 고통의 무게가 느껴지는 그런 멘트죠. 되게 뭐 감사합니다 뭐 이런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해냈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많은 장애인들에게, 장애인뿐만이 아니라 어떤 어려움을 갖고 있는 사람들한테 그 사람의 메시지는 아, 해낼 수 있구나. 아무리 어려움이 있더라도 가능하구나. 이런 강렬한 메시지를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 자, 2017년도 미스 휠체어 USA로 뽑힌 델프인데요. 외적인 아름다움도 중요하지만 내적인 아름다움을 겸비한 진짜 미인이라는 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영역에서 멋진 활동을 하고 있는 장애인들이 있는데요. 아직 우리 사회는 장애인이 안 된다고 거부하면서 배제하고 있다는 거. 이거 좀 너무하시지 않으세요? 나중에 후회할 것 같아요. <laughs> 그렇게 하신 분들. 감정적인 차별이 어떤 행위적인 차별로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마음에서만 차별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에 갖고 있으면 행동으로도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속에 있는 차별을 없앤다는 거예요. 없애야 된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아, 난 차별 하나도 안 했어 이래요. 그러니까 속으로는 아, 좀 장애인은 그렇지 이런 <laughs> 마음을 갖고 있으면서도 행동을 안 했다고 하시는데 사실은 했어요. 왜? 감정적인 차별이 행위적인 차별로 나타나기 때문이죠. 그래서 마음을 없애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자, 불만과 불평등이 우리 사회를 살기 어렵게 만듭니다. 그래서 미국 작가 조지 오웰이 살기 좋은 사회를 만드는 조건은 배려와 정의라고 했습니다. 요즘 뭐 뻑하면 정의 정의 하니까 뭐 저까지 정의를 말할 필요는 없지만 저는 배려를 말하겠습니다. 배려가 없이는 살기 좋은 사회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천해야 될 것은 정의와 배려다 하는 거죠. 자, 지금 이제 까지는 장애인을 상징하는 것에 대해서 5차례에 걸쳐서 말씀드렸는데요. 앞으로 5차례는 이제 인물에 대한 얘기를 할 겁니다. 장애를 갖고 있었던 사람들. 그걸 우리는 인문학이라고 말씀할 수가 있는데요. 사람을 통해서 배우는 게 정말 많거든요. 앞으로 콜도 우리 장애인 예술을 대신해서 열심히 달려갈 겁니다. <laughs> 언제든지 달려갈게. 그렇게 될 수 있겠죠. 정말 10회 동안 열심히 달렸는데요. 똑같은 모습으로 보여드려서 죄송하지만 그래도 똑같은 모습이 더 변치 않는 단단함이 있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이 컨셉으로 계속 갈 겁니다. 자, 그러면은 11회 때 다시 뵙겠습니다.